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매거진 부동산이 답이다 진행의 강주리입니다. 최근 집값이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덜한 소형 주택에 관심이 좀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품귀 현상까지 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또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나라의 미래 주거 형태는 1, 2인 가구를 위한 주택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재테크 매거진 아주 특별한 시간 저희가 마련해봤습니다. 1, 2인 가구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방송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 아래에 나가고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부동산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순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실 분 바로 만나보셔야겠죠. 부동산 미디어 그룹의 박미 이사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미디어그룹의 박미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주 다양한 이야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주제는요. 향후 부동산 시장 1, 2인 가구가 대세다라는 이야기로 좀 들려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주변에 보면은 소형 가구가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많이 눈에 띄게 좀 늘어나고 있는 건지 어느 정도 늘어났길래 그런 걸까요?
네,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팩트체크부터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1인 가구 수가 무려 900만을 돌파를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인 가구 비중이 39.2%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행정안전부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요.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무려 906만 가구 이상이 나타날 정도로 1인 가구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3, 4인 가구가 이제 기본적인 가구의 형태였다면 이제는 1, 2인 가구 중심으로 세대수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러한 부동산 트렌드를 잘 아시면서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1인 가구의 증가폭이 얼마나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57.3%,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요, 이제 무려 62.6%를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통계청에 따르면요, 이제 2047년에는 무려 72%를 넘어갈 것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다양한 요인들이 있는데요. 뭐 비혼이라든지 저출산, 고령화 등 사회 변화에 따라서 1인 가구의 증가폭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의 트렌드도 1, 2인 가구가 국내 주택 가구 형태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주택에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1인 가구만 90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제 1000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트렌드도 1, 2인 가구 또 소형 가구로 좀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품귀 현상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 이 소형 가구들, 자, 주택시장에서 어떤 수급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가격 형성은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굉장히 조금 궁금하네요.
네, 우선적으로 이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수요층 자체는 늘어나는데 이제 공급이 얼마나 또 형성이 되는지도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인 가구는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이지만 이런 소형 주택의 품귀 현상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소형 주택의 희소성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더라도요, 전국 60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아파트의 입주 물량 2018년도에는 약 7만 8천여 가구, 그리고 2019년도 줄어들었고요. 2020년 같은 경우에는 6만 가구로 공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소형주택의 희소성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통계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향후 부동산 재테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주택의 아파트 5년간의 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1인 가구의 전월세 비중이 절반 이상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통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내 집을 장만하기보다는 임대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 소형주택에 집중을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아시다시피 최근에 집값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높은 그리고 이제 대출도 막혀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평수의 아파트보다는 이런 소형 주택의 가치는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형 주택이나 선택하면 안 되겠죠. 가장 중요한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는 경쟁력을 갖춘 소형 주택에 주목을 해보신다면 부동산 트렌드에 잘 맞춰가는 재테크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소형 가구의 수요는 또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는데 공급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희소성이 아무래도 좀 높아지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집을 찾게 되는, 소형 주택을 찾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래서 자연스럽게 또 품귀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소형 주택 그리고 1, 2인 가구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봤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저희가 전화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오프라인 자리도 있다고 해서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부동산 투자 변화 대응 방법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매주 화요일과 일요일 오후 1시부터 9호선 신논현역 인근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예약이 필수라고 하니까요. 화면을 통해 나가고 있는 번호로 반드시 예약 후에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앞서서 만나보셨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재테크 매거진 부동산이 답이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부동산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저희 계속해서 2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강의를 통해서 최근에 이제 부동산 트렌드, 흐름이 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짚어봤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좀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왜 이렇게 트렌드가 잡힐지는 알겠는데, 자, 이걸 어떻게 이제 실전에 접목을 해야 될지, 부동산 재테크에 접목을 해야 될지는 좀 굉장히 좀 어렵게 들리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계속해서 앞에서 이제 소형주택에 주목해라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렇지만 다 같은 소형주택이 아닙니다. 우선은 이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소형주택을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네, 조건이요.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소형 가구라고 해서 또 모두 다 같은 소형 가구가 아닌데 이 중에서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어떤 경쟁력이 중요한 걸까요?
네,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점이 바로 이제 일자리가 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고소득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이들 있거나 또 이제 그 주변에 선호한 위치 주택이라면 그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직주 근접성을 갖추고 있는지 가장 먼저 확인을 해 보셔야겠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생활 환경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3, 4인 가구의 경우 이제 교육이나 조용한 환경의 가치가 더 높지만 1, 2인 가구는 이제 주로 이제 슬세권이라고 하죠. 슬리퍼만 신고 나가도 뭐 쇼핑이나 식당, 뭐 다양한 인프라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곳을 선호하는 것이 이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택 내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최근 주택 트렌드에서 각광받는 것은 사실 거실과 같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단순히 이제 방만 있는 원룸, 투룸보다는 이제 거실이나 주방이 딸린 분리형 원룸 형태의 주택 구조가 더 인기가 있고요. 내부 인테리어나 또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야 합니다. 여기에 인근의 다른 주택과 구별되는 설계가 있는 부동산이라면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뭐 최근에 살펴보시더라도 뭐 이게 호텔인지 주택인지 헷갈릴 정도로 다양한 부대시설이라든지 이제 서비스를 갖춘 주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최신 주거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해도 보셔야 할 텐데요. 이 젊은 층들의 경우 보통 이제 디테일이라고 하죠. 뭐 예전에는 사소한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작은 차이점 하나에 꽂혀서 그 집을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여러 가지 좀 중요한 부분들 짚어주셨거든요. 일단은 뭐 일자리가 가장 중요하고요. 요즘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슬세권, 그리고 또 내부 뭐 인테리어나 편의시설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니까 꼼꼼하게 살펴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조건만으로는 도대체 어떤 부동산을 이야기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재테크 매거진이 직접 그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현장에 직접 가본 분이 있다고 하네요. 김나희 캐스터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김나희입니다. 우리나라 사회구조가 변하면서요. 1, 2인 가구들의 주택 수요는 급증했지만 이들을 만족시킬 만한 소형 주택이 많이 부족한 지금인데요. 먼저 박미희 전문가께서 말씀해 주신 유망 소형주택의 조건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고소득 직장인의 수요가 있는 직주 근접지여야 하고요. 주변 생활환경과 교통 여건 등의 우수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 인테리어, 또 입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까지 갖춰져 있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주택과는 차별화된 경쟁력과 강점까지 갖춰져 있어야 하는데요. 이런 주택 진짜 있냐고요? 지금 직접 확인하시죠. 함께 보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국내에서 집값이 가장 비싸다는 강남구 안에서도 청담동의 집값은 비싼 편에 속하는데요. 1, 2인 가구를 위한 경쟁력을 갖춘 소형 아파트를 찾기 위해 이곳 청담동에 새로 지어진 소형 아파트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1, 2인 가구를 위한 유망한 소형주택은 어떤 주택이고 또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저희 제대로 찾아온 게 맞을까요?
네, 연락 받았고요. 정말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 지금 바로 같이 구경할 수 있을까요?
네, 내부 구조나 뭐 자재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 부사장님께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시죠.
우선 아파트 건물에 있는 편의시설부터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먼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3개 층의 주차장을 마련해 세대당 1.5대씩 주차가 가능한데요. 여기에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도록 주차장 입구에는 넓은 게이트가 만들어져 있고 모든 주차 공간은 기계식이 아닌 여유로운 주차폭을 둔 자주식 주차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의 안전을 위한 보안시설도 잘 되어 있었는데요. CCTV, 그리고 보안문, 24시간 모니터링이 이뤄지는 방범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물품을 수령할 수 있는 무인택배함, 또 지하 창고에는 각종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따로 마련해 두었네요. 내부의 모습도 한번 둘러볼까요?
와, 저희 지금 이렇게 부사장님과 함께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아, 부사장님, 저희 지금 잘못 찾아온 거 아니죠? 분명히 저는 듣기로는 청담 원룸 아파트라고 들었는데 여기 지금 고급 빌라 같아요. 이사님, 여기가 진짜 1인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이 맞을까요?
예, 이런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전세대가 남향 구조로 설계되어 일조량이 풍부하고 통풍도 원활한 실내 공간인데요. 거실 바닥은 충격과 열에 강한 화이트 계열의 대리석인 이탈리아산 볼락스가 사용되었고, 거실 아트 월에는 고급 호텔에서 볼 수 있는 크림석 대리석인 보티치노를 사용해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별도의 야외 테라스가 있는 것 또한 특징입니다. 독립된 공간에서 홈카페나 바비큐 파티 등을 즐길 수 있어 그 활용도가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연결된 주방의 모습도 살펴볼까요? 오픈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와 함께 접근하는 동선 또한 편리할 것 같은데요.
보이시나요? 너무 고급스럽죠? 이렇게 뭐 빌트인으로 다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런데 부사장님, 지금 여기가 샘플하우스잖아요. 이게 전 세대에 다 그냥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샘플하우스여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건가요?
전 세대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빌트인 주방 가구입니다.
거실과 분리된 안방의 모습입니다. 역시 통창이 설치되어 있어 채광과 통풍이 원활하며 퀸사이즈 침대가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로 넓고 구조 또한 반듯해 침실 가구 배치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면적의 드레스룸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옷과 다양한 잡화를 용도에 맞도록 수납할 수 있습니다. 욕실인 bathroom의 모습입니다. 미니멀하면서도 곡선감을 살려 공간이 지루하지 않고 욕조와 세면 공간을 따로 분리한 점이 인상적이네요. 여기에 양변기 또한 별도 공간에 따로 설치해 위생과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창고로 사용될 수 있는 다용도실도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청담동 소형 아파트에는 최신 IT 기술이 접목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현관 입구 등 집안 곳곳에 설치된 월 패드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조명과 냉난방, 그리고 방범 시스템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1, 2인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 둘러봤는데요. 하이엔드 주택이란 이런 주택이구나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사님, 제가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게 있습니다. 이런 청담동에요. 1, 2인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을 많이 찾으실까요?
네, 많이 찾고 계십니다. 처음에 저희가 시작을 할 때만 해도 대형 평수로 계획을 했었어요. 그때만 해도 이 근처가 다 전용 60평, 70평 대형 위주다 보니까 소형 아파트에 대한 그런 희소한 부분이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애초 계획을 소형으로 전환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향후에 청담동은 소형 아파트를 지을 만한 개발지가 희소하다는 판단까지 저희가 하게 되어서 결정적으로 저희가 소형으로 전환을 하게 된 거였고요. 현재 뭐 아시겠지만 1인형 가구가 900세대를 육박하다 보니까 그 900세대 중에 상위 1%만을 위한 청담동의 고급 주택이 있어야 되겠다는 판단을 해서 저희가 시작을 했고, 현재 1억에 500 이렇게 월세로 문의나 현재 입주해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수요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문의도 많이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 이렇게 저희와 함께 1, 2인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 알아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만족하셨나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스튜디오에서 만나보시죠. 저는 김나희였습니다.
네, 저희 재테크 매거진 솔루션픽에서 선정한 지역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무려 강남구 청담동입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를 직접 만나보고 온 캐스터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자리에 한번 모셔봤거든요. 직접 가보니까 좀 어떻던가요? 위치가 굉장히 좀 궁금하거든요.
네, 저도 처음에는 이 청담동 거리라고 듣긴 들었는데요. 청담동 내에서도 좀 외곽 주변 지역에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직접 가보니까 너무 유명하고 또 hot place로 인기가 많은 청담동 명품거리와 압구정 로데오 거리 사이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청담동의 그 중심에 위치해 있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저도 좀 들어본 지역인 것 같거든요. 사실 거기는 지나다 보면요. 주택보다는 좀 상권이 많고 있더라도 뭐라 그래야 되죠? 되게 고급 빌라, 큰 대형 주택들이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이곳에 과연 소형 아파트가 위치할 수 있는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바로 그 위치가 맞나요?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점이 신기해서요.
네.
현장에서 여쭤봤거든요. 그런데 소형 주택이나 소형 아파트들이 실제로는 굉장히 희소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형 주택이 있더라도 또 대다수가 노후화되거나 오래된 집들이 많고요.
맞습니다. 별로 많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이미 들거든요. 그런데 그중에서도 신축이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는 전문가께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찾은 이 지역 어떻게 조금 전에 말씀해주신 조건이 부합한가요? 괜찮은가요?
네, 뭐 조건이 충분하다 못해서 넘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언급해주신 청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남 내에서도 정말 핵심 지역으로 손꼽히는 지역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뭐 대중 매체에서 예전에 뭐 청담동 며느리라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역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뭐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먼저 큰 도로의 경우 주변에 도산대로 또 압구정로와 같은 대로들이 입지해 있고요. 또 세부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청담동 명품거리와 압구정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또 청담동이나 압구정은 한강변과도 인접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 지역들은 상권 발달 지역 중에서도 특히 이 특화된 프리미엄이 존재하는 상권이거든요. 뭐 명품샵이라던가 고급 레스토랑, 뭐 거기에 다른 곳에는 없지만 이 청담동에만 있는 특수 상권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요도 많지만 보통 뭐 셀럽이라고도 하죠. 이런 특수 계층의 수요가 집중되는 곳이 바로 이 청담동 일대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서 이 그 조건, 경쟁력을 설명해 주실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슬세권이라고 하셨는데 그 슬세권이 그냥 청담동 일대가 바로 <laughs> 슬세권으로 저희가 다닐 수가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청담동 내 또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소형 아파트라고 하니까 좀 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내부 인테리어는 어떻게 좀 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직접 가보니까 어떻던가요? 좀 마음에 들던가요?
아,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떠오르는 게 너무 많은데요.
네.
이걸 일일이 다 언급을 하면 방송 시간이 괜찮을지 모르겠어서요.
아, 그럼 짧게 간략하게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저는 이 수납 공간이 많다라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분리형 원룸이라고 하지만 내부에 창고도 있고 외부에 또 별도로 창고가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하나 여성분들에게 요즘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죠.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가전이나 가구들이 다 빌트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요.
아, 네.
이제 이 확실히 여기저기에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박미 이사님께 하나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요즘 분리형 원룸들은 원래 이렇게 다 잘 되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제가 취재 가셨던 아파트의 경우에는 이제 최신식 하이엔드 아파트로 지어졌다 보니까 기준 자체가 높습니다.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다 맞습니다. 이제 모두 다 그렇게 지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네.
하지만 좀 참고 대상으로 좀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주택에서 내부 구조나 인테리어의 중요성은 더욱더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언택트 시대라고 하잖아요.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면서 아무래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주택 수요층의 이런 니즈를 반영하고 있는 주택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그런 주택들이 더욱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이나 드레스룸 등의 빌트인으로 제공되는 가구들의 공간 활용 효율성이 강조되고 있고요. 여기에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주택에도 첨단 IT 기술이 얼마나 접목되어 있는지도 중요한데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도 조정이 가능하다던가 또 실내 공기 순환 장치 등이 있어서 늘 집안에 신선한 공기를 공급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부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도 쾌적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저는 굉장히 좀 집순이 <laughs> 스타일이고 또 가족이랑 살고 있다 보니까 독립을 요즘 굉장히 갈망하고 있는데 당장 들어가고 <laughs> 싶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앞서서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 편의시설과 커뮤니티 시설도 중요하다라고 하셨거든요. 이유가 뭔지도 궁금하네요.
네, 우선은 이제 가장 먼저 좀 살펴보셔야 할 것이 바로 이제 주차 공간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좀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중요하죠.
세대당 한 대도 요즘은 부족합니다. 이 주차 공간이 작느냐, 많으냐에 따라서 이제 삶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주차 공간 한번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의 주택은 세대별로 따로 테라스 공간이 있더라고요. 뭐 사실 이런 부분을 일반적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당연히 있으면 좋습니다. 뭐 그렇지만 꼭 개별 테라스까지는 아니더라도 1층에 마련된 공동 사용 가능한 라운지 공간이라던가 아니면 이 옥상에 별도로 마련된 정원이 요즘 지어지는 최신 들에서는 잘 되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역시 중요한데요. 뭐 잠깐 옥상에 올라가서 햇빛도 쬐고 숨도 쉬고 조망을 본다던가 뭐 그런 요소들이 젊은 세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고요. 이 다른 주택과는 굉장히 차별화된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제가 박미희 이사님의 말씀에 정말 공감을 하는 게요. 제가 직접 그 옥상 가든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사실 이 옥상 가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요.
아, 진행 중이군요.
네, 그랬는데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만약에 내 집 옥상에 그런 공간이 있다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말만 들어도 좋아요. 네.
네.
자, 요즘은 집에 계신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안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이렇게 루프탑도 있고 테라스까지 있다면 정말 너무 완벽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자, 또 하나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질문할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이사님 제가 궁금한 점이 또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현장에 가니까요. 이 중정 설계라고 하더라고요. 중정 설계가 구체적으로 어떤 설계를 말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이 언급해 주신 이 중정 설계라는 것은요, 이제 지상 1층부터 옥상까지 이 건물 전체를 관통하는 공간을 말하는 건데요. 뭐 중정형 오픈 스페이스라고도 불리우고 있고요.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과 같은 이 선진국들의 고급 주택에서 선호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설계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공간감이 굉장히 쾌적하고요. 그리고 환기가 잘 되고 그리고 자연 채광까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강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설계까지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이야기 한번 나눠봤습니다. 거기에다가 1, 2인 가구가 선호하는 트렌드, 경쟁력을 갖춘 소형 주택의 조건까지 한번 들어봤거든요. 이번에는요, 저희가 오늘 다뤄본 내용에 대한 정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이사님?
네. 이제 미래에 우리나라의 가족 구성원이 1, 2인 가구로 변화가 됩니다. 당연히 부동산과 주거 형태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대로 뭐 실거주든 투자 목적이든 이 경쟁력 있는 소형 주택으로 미래를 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형주택에 대한 이모저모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은요, 저희 화면 아래로 나가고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두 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앞서서 살펴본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부동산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